알렉산드로스 삼 세의 부하가 알렉산드로스한테 찾아옵니다. 폐하, 이 페르시아 대군의 병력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냥 정면 승부해서는 질 것 같습니다. 우회해서 기습을 노리는 게 어떨까요? 야습을 합시다 라고 이렇게 권유를 했습니다. 이때 알렉산드로스 삼 세가 뭐라고 말을 했는지 아십니까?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나는 승리를 도둑질하지는 않겠다. 승리는 싸워서 쟁취하는 것이지 훔치는 것이 아니다. 제목이 뭡니까? 알렉산드로스 제국을 탄생시킨 이 효과. 무슨 효과일까요? 아무도 대답을 못 하시는군요. <laughs> 어버이 효과입니다. 여러분, 알렉산드로스라고 말하는 것은 알렉산드로스 삼 세를 말합니다. 영어로는 뭐라고 말할까요? 알렉산더 대왕이라고 더 많이 알려져 있죠. 알렉산드로스 대왕 앞에는 항상 이런 닉네임이 붙습니다. 어떤 닉네임이 붙을까요? 위대한 정복자라는 닉네임이 붙습니다. 왜 이렇게 정복자라는 닉네임이 붙었을까요? 단지 땅을 많이 넓게 확장했다고, 정복했다고 정복자가 아니었습니다. 그의 꿈과 이상이 원대했기 때문이죠. 이 꿈과 이상 누가 심어주었을까요? 여기서 나온 어버이들이 심어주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 어버이 효과, 과연 어떻게 알렉산드로스 제국을 탄생시켰는지 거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어버이 효과는 여러분들이 사전에 이렇게 찾아보셔도 찾아볼 수 없을 겁니다. 제가 정의한 내용입니다. 어떤 효과를 어버이 효과라고 할까요? 아버지와 어머니의 영향력으로 자녀의 미래가 긍정적으로 변화, 성장하는 효과라고 저는 정의를 한번 내려봤습니다. 이 어버이 효과, 과연 어떻게 알렉산드로스 삼 세에게 전해졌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아버지에게 받은 영향 어떤 게 있을까요? 알렉산드로스 삼 세의 아버지는 누굽니까? 필리포스 이 세입니다. 이 필리포스 이 세는 어느 나라의 왕이었을까요? 마케도니아의 왕이었습니다. 그는 아들에게 천재적인 전략과 전술 능력을 물려줍니다. 어떻게 해서 천재적인 전략과 전술 능력을 물려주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케도니아의 위치 한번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어디예요? 그리스 반도의 제일 북쪽에 위치하고 있죠. 우리가 보통 그리스의 폴리스, 그리스의 도시국가라고 하면 대표적인 폴리스가 어디에 있습니까? 그리스의 남부 쪽에 위치하고 있죠. 어, 스파르타 폴리스, 그리고 아테네 폴리스, 이런 테베 폴리스, 이런 강대한 폴리스, 선진적인 폴리스들은 전부 다 그리스 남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왜요? 에게 문명과 가까이 위치하고 있기 때문이죠. 크레타 문명하고 가장 가깝잖아요. 근데 마케도니아의 위치는 그리스 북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마케도니아는 척박한 산지임에도 불구하고 더더욱 힘들었다는 거죠. 왜냐하면 페르시아 전쟁에 대해서 제가 한번 강연한 적이 있을 겁니다.
페르시아의 크세르크세스가 넘어왔을 때 어느 쪽으로 우회해서 넘어왔습니까? 저 북쪽으로 해서 마케도니아 쪽으로 진입을 했습니다. 페르시아 전쟁 때 이 페르시아 대군의 진입로에 위치해 있던 마케도니아는 전쟁의 영향을 더욱더 많이 받았다는 거죠. 폐허가 되었습니다. 마케도니아는 이 그리스의 여러 폴리스들 중에서도 가장 가난했습니다. 가장 척박했습니다. 여기에서 필리포스 이 세가 태어났고 이 마케도니아를 강대국으로 만들었다는 거죠. 그런데 이 마케도니아에서 필리포스 이 세가 왕이 되기 직전에 형이 먼저 왕이 됩니다. 그래서 정적은 아니지만 이 경쟁자였던 자기 동생을 견제하기 위해서 이 필리포스 이 세를 어디 볼모로 보내버려요. 그곳이 어디냐 하면 저 남쪽에 보이십니까? 남쪽에 보이시죠? 어디예요? 테베입니다. 그런데 이 테베에서 이 필리포스 이 세는 운명적인 스승을 만납니다. 누구일까요? 바로 에파미논다스입니다. 이 에파미논다스는 이 테베의 명장이었습니다. 어떻게 해서 명장이 되었는고 하니 스파르타와 싸워서 이 테베가 이겼다는 거죠. 강대국 스파르타였잖아요. 그 스파르타를 무찔렀던 사람이 바로 에파미논다스였습니다. 이 볼모 생활을 하고 있던 필리포스 이 세에게 이 에파미논다스는 전략과 전술을 가르쳐 주었죠. 그리고 여러 가지 정치적인 처세술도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리스 전체의 정세도 이 필리포스 이 세에게 가르쳐 주었죠. 볼모 생활 전하고 볼모 생활 후에 필리포스 이 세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버립니다. 여기에서 지식을 습득했던 필리포스 이 세 고국으로 돌아와서 왕이 됩니다. 왕이 되어서 마케도니아는 어떻게 발전할까요? 마케도니아 버전의 팔랑크스가 이때 만들어진다는 거죠. 팔랑크스는 제가 스파르타 이야기했을 때 한번 설명한 적이 있을 겁니다. 중무장 밀집 대형을 팔랑크스라고 합니다. 그리스에 있는 거의 모든 도시국가들이 전부 다 이 팔랑크스를 사용하고 있죠. 근데 팔랑크스에는 두 가지 무기가 있습니다. 제일 첫 번째, 사리사라고 하는 긴 창이 있고요. 두 번째, 방패가 있는데 호플론이라고 해요. 그런데 다른 그리스의 모든 도시국가들은 이 사리사의 길이가, 창의 길이가 이 점 사 미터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필리포스 이 세는 이것을 사 점 이 미터, 거의 두 배 가까이 늘립니다. 장창으로 만들어버리는 거죠. 이게 바로 마케도니아판 팔랑크스입니다. 여기서 군사 전문가 한 분 모시겠습니다. 선생님 공군이시죠?
네.
그러면 이 팔랑크스는 보병이니까 보병 출신 맞죠? <laughs> 육군 출신 맞으시죠, 선생님? 그러면 이렇게 창이 길어졌을 경우에 이 팔랑크스는 어떤 문제점이 있을까요? 창이 이 점 사 미터에서 사 점 이 미터로 길어졌잖아요. 그러면 이 병사들한테는 어떤 문제점이 생길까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더 무거워지죠. 무거워지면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과거에는 한 손에는 사리사를 들고 한 손에는 호플론 방패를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두 배나 길어지니까 한 손으로 들 수 없죠. 그럼 두 손을 잡아야 됩니다. 방패는 어떻게 할까요? 버릴까요? 방패를 작게 만들어 버려요. 그리고 거기에다가 이렇게 목걸이처럼 줄을 매달아 가지고 목에다 걸어버려요. 그러면 운신의 폭이 더욱더 좋아지겠죠. 넓어지겠죠. 이게 바로 마케도니아판 팔랑크스라는 겁니다. 대신에 사리사 창이 길어짐으로 인해 가지고 먼 거리에서, 원거리에서 적을 상대할 수가 있습니다. 조금 더 안전해지겠죠. 이게 바로 필리포스 이 세가 테베에서 배워왔던 전술이라는 거죠. 이 마케도니아판 팔랑크스를 처음 적용했을 때가 바로 알렉산드로스 삼 세가 이수스 전투에서 다리우스 삼 세를 처음 만났을 때였습니다. 다리우스 삼 세는 페르시아의 왕이었었죠. 이 당시 이수스 전투에서 이 알렉산드로스 삼 세의 전략은 오로지 하나였습니다. 이 보병 팔랑크스 진영을 그대로 유지한 채 본진으로 뛰어들어갑니다. 적의 본진으로. 그 본진에 가서 딱 한 놈만 팬다. 그 한 놈 누굽니까? 다리우스 삼 세라는 거죠. 이 한 놈만 팬다는 거죠. 이게 바로 이수스 전투였습니다. 이수스 전투는 그리스의 가장 가난한 나라였던 마케도니아와 아시아에서 가장 부유한 나라였던 페르시아가 맞선 전쟁이었습니다. 그 당시 이 알렉산드로스의 나이가 스물다섯 살밖에 안 되었습니다. 아주 애송이었다는 거죠. 다리우스 삼 세는 이 애송이 알렉산드로스 삼 세한테 패했다는 겁니다. 여기에서 도망을 갔습니다. 다음에 이 망치와 모루 전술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망치가 뭐고 모루가 뭔지는 다 아시겠죠? 이 모루에다가 어떤 강한 쇠도 놔두고 망치로 때린다면 뭐든지 깨진다라는 원리를 바탕으로 해서 이 망치와 모루 전술이 만들어졌다는 거죠. 여기에서 모루는 보병을 말합니다. 그리고 망치는 기병을 말합니다. 이 보병이 중간에서 아주 급둔하게 지켜주고 기병은 적의 측면과 후방을 공격하게 되는 거죠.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보병이 기병이 적의 측면과 후방을 공격하고 돌아올 때까지 버텨주는 겁니다. 이 망치와 모루 전술을 가장 잘 이용했던 사람, 이 전술을 완성시켰던 사람, 바로 필리포스 이 세의 아들 알렉산드로스 삼 세라는 거죠. 그리고 이 Companions라는 게 있습니다. 우리가 망치와 모루 전술을 보면은 기병의 활약이 돋보이죠. 그 기병이 바로 이 Companions입니다. 영어로는 동료라는 뜻이겠죠. 여기에서는 헤타이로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조선시대의 정조의 친위대가 누굽니까? 장용영이 있었죠. 마케도니아판 장용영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Companions가. 이 Companions에 들어오려고 그러면 첫 번째 충성스러워야 됩니다. 왕의 측근이라든지 왕의 동료라든지 왕의 친구라든지 이런 사람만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아주 용맹스러워야 됩니다. 이 Companions의 활약이 망치와 모루 전술에서 아주 결정적이었다는 거죠.
그리고 이 망치와 모루 전술의 결정판이 가우가멜라 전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 한번 해보시겠어요? 저는 이 발음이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가우가멜라. 따라 한번 해보세요. 어, 잘하시네요. <laughs> 잘하시네요. 사만 오천의 마케도니아의 병사와 그리고 십만의 페르시아 병사가 다시 붙었습니다. 도망갔던 다리우스 삼 세가 설욕전을 벌이는 거죠. 이 당시 다리우스 삼 세는 알렉산드로스 삼 세를 이기고 싶어서 어떻게 했냐면 전차 바퀴에다가 칼날을 달았습니다. 그리고 이 전차가 지나갈 수 있도록 도로를 또 닦았죠. 이 도로 정비까지 완성했던 인물이 누구냐 하면 다리우스 삼 세였습니다. 그런데 이 전쟁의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알렉산드로스 삼 세가 이깁니다. 이때 알렉산드로스 삼 세의 부하가 알렉산드로스한테 찾아옵니다. 폐하, 이 페르시아 대군의 병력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냥 정면 승부해서는 질 것 같습니다. 우회해서 기습을 노리는 게 어떨까요? 야습을 합시다 라고 이렇게 권유를 했습니다. 이때 알렉산드로스 삼 세가 뭐라고 말을 했는지 아십니까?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나는 승리를 도둑질하지는 않겠다. 승리는 싸워서 쟁취하는 것이지 훔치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말을 했었죠. 그래서 정면으로 승부를 벌여가지고 이 전투에서 승리합니다. 다리우스 삼 세 어떻게 되었을까요? 역시 도망갑니다. 이 전쟁에서 다리우스 삼 세는 도망가는 일밖에 하는 게 없습니다. 그러다가 자기 부하한테 암살당하죠. 베수스한테. 그런데 추격전을 벌이던 알렉산드로스 삼 세 이 베수스를 잡아와서 처형을 시킵니다. 거열형을 하는 거죠. 나뭇가지에다가 이 베수스를 묶어가지고 나뭇가지를 튕겨버려요. 사지를 찢어 죽입니다. 내가 할 것을 왜 네가 하냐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이 승리를 누가 거머쥡니까? 알렉산드로스 삼 세가 거머쥡니다. 페르시아가 무너질 겁니다. 페르시아 원정에서 승리하게 된 거죠. 한편 이 알렉산드로스 삼 세는 아버지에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아버지 몰래 이런 말을 했겠죠. 아버지가 승승장구해서 모든 것을 다 해버리면 내게는 중요한 일을 할 기회가 하나도 남아있지 않을 것이 아닌가라고 안타까워했다고 합니다. 아버지 필리포스 이 세가 그리스 본토를 다 점령하고 난 다음에 아들 알렉산드로스 삼 세가 했던 말입니다. 아버지가 정복 다 해버리면 나는 정복할 게 남아있지 않은데, 혹시 이런 아드님 둔다 그러면 선생님 어떤 기분이 드시겠습니까? 기특해요? 아니면 무서워요? <laughs> 무섭습니까? <laughs> 자, 그런데 필리포스 이 세는 이런 아들한테 최고의 교육 기회를 제공합니다. 어느 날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알렉산드로스 삼 세가 열두 살 때였죠. 굉장히 말을 안 듣는 야생마가 있었습니다.
어떤 말 장수가 이 말을 가지고 왔었죠. 이 말은 명마다. 이 말을 길들이기만 할 수 있다면 이 말을 주겠다라고 얘기했죠. 마케도니아의 어떤 장수도 이 말을 길들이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당시에 멀리서 이 말을 보고 있던 알렉산드로스 삼 세, 말 가까이 갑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 말의 고삐를 쥐고 말의 눈을 태양을 향해 보도록 만들어버리죠. 왜냐하면 이 말이 자신의 그림자를 보고 놀라서 날뛰는 것을 간파했다는 거죠. 그래서 자기 그림자를 못 보게 태양을 보게 만들어버립니다. 그리고 말의 등에 올라타죠. 그 마케도니아 시내를 한 바퀴 돌아옵니다. 이걸 보고 아버지는 흠뻑 빠졌다는 거죠. 아들 사랑에. 너무 자랑스럽지 않습니까? 어떤 사람도 이 말을 길들이지 못했는데 내 아들이 길을 들였다니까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이 말이 그 유명한 부케팔로스입니다. 알렉산드로스 삼 세와 페르시아 원정을 함께 했던 그 명마라고 할 수 있죠. 중국 후한에는 여포에 뭐가 있습니까? 적토마가 있죠. <laughs> 바로 마케도니아에는 알렉산드로스 삼 세의 부케팔로스가 있습니다. 이 장면을 보고 아버지 필리포스 이 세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아들아, 너의 그릇에 맞는 왕국을 만들어라. 이 마케도니아는 너에게 너무 적구나 하면서 알렉산드로스 삼 세한테 스승님을 소개시켜주죠. 그 스승이 누굽니까? 바로 아리스토텔레스입니다. 그런데 이 아리스토텔레스를 모셔오기 위해서 어, 마케도니아의 필리포스 이 세는 굉장한 투자를 합니다. 왜냐하면 그리스 본토를 필리포스 이 세가 점령을 했을 때 아리스토텔레스의 마을을 쑥대밭으로 만들어버렸거든요. 그래서 도무지 미안해서 못 데리고 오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리스토텔레스 마을을 복원시켜줍니다. 재건시켜주고 난 다음에 이 아리스토텔레스를 모셔오는 거죠. 그래서 아리스토텔레스를 자식의 스승으로 모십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알렉산드로스 삼 세에게 이런 학문들을 가르칩니다. 역사와 문법과 음악과 기하학, 수사학, 철학까지 가르쳐주죠. 이게 바로 그리스의 선진 교육이었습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거는 이걸 가르쳤다는 거죠. 일리아스. 여러분 일리아스 많이 들어보셨죠? 역사가 호메로스가 지었던 트로이 전쟁의 이야기가 고스란히 녹아있는 게 바로 일리아스입니다. 이 일리아스에 아리스토텔레스는 친히 친절하게 주석을 달아줍니다. 맞춤형 교육을 했다는 거죠. 아리스토텔레스한테. 이 일리아스를 아리스토텔레스의 제자였던 알렉산드로스 삼 세는 전쟁을 나갈 때 항상 휴대하고 다녔다고 합니다. 베갯잇 속에도 이 일리아스를 넣어놓았다고 하죠. 이 알렉산드로스의 대제국을 건설할 수 있던 초석을 다져준 사람이 누굽니까? 바로 스승이었던 아리스토텔레스였다는 거죠.
그래서 알렉산드로스 삼 세는 항상 이런 말을 했습니다. 아버지는 나에게 생명을 주었고 아리스토텔레스는 나에게 고귀한 삶을 가르쳐 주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필리포스 이 세가 아들 알렉산드로스에게 가장 잘했던 선물 뭡니까? 최고의 스승을 모시다 준 거죠. 이게 아버지로서 가장 잘한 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알렉산드로스 삼 세와 필리포스 이 세 사이 좋았을까요? 그다지 사이가 좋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이 필리포스 이 세가 호색한이었거든요. 여자를 굉장히 좋아했습니다. 어머니 올림피아스를 버리고 스물 살 난 클레오파트라하고 결혼을 합니다. 이때 클레오파트라는 이집트 여왕 클레오파트라가 아닙니다. 동명이인이죠. 그 클레오파트라하고 결혼하는 날 그 클레오파트라의 삼촌이죠. 필리포스 이 세의 부장 출신이기도 합니다. 그 삼촌이 축사를 하는데 하지 말아야 할 말을 했습니다. 어떤 말을 했냐 하면 나의 조카와 필리포스 이 세가 결혼해서 이 마케도니아의 후계자, 정통성 있는 후계자를 낳아주십시오. 신에게 기도합니다. 라는 이런 축사를 했습니다. 이 축사를 들은 알렉산드로스 삼 세 어떻게 했을까요? 들고 있는 술잔을 그 장수한테 던져버립니다. 이걸 본 필리포스 이 세, 아버지 필리포스 이 세가 어떻게 했을까요? 노발대발을 했겠죠. 그래서 아들을 향해서 칼을 뽑습니다. 그런데 술에 너무 취했어요. 이쪽에서 저쪽으로 가지도 못해요. 쓰러집니다. 이걸 보고 알렉산드로스 삼 세가 이런 말을 하죠. 마케도니아인들이여, 이 사람을 보아라. 유럽을 넘어서 아시아 정복을 꿈꾸는 자가 테이블 하나도 건너지 못하고 바닥에 쓰러졌다라면서 아버지를 조롱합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어머니 올림피아스와 함께 에피루스를 떠나죠. 이 마케도니아를 떠나버립니다. 하지만 아버지 필리포스 이 세는 사람을 보내서 아들 알렉산드로스 삼 세를 데리고 옵니다. 두 번째, 어머니에게는 어떤 영향을 받았을까요? 여러분, 우리 동양에서는 어머니의 표상이라고 하면은 누가 떠오르십니까? 어머니 그러면 누가 떠올라요? 그렇죠. 신사임당이 떠오르죠. 또 누가 떠올라요? 한석봉 어머니가 떠오르죠. 나는 떡을 쓸 테니 너는 뭐를 쓰라? 글을 쓰거라. 그리고 우리가 맹모 삼촌지교에 누가 떠오릅니까? 맹자의 어머니가 떠오르죠. 그런데 이 마케도니아에서 이 올림피아스는 여러분이 무엇을 상상하든 그 상상 이상이 될 것입니다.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림피아스에 대한 사진 자료는 잘 구할 수가 없어가지고요. 영화 알렉산더의 자료를 제가 담아봤습니다. 우선 어머니 올림피아스는 아들 알렉산드로스 삼 세에게 개방성과 자신감을 주었습니다. 어떻게 주었을까요? 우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올림피아스, 그녀는 누구인가? 여러분, 마케도니아의 위치는 제가 좀 전에 얘기를 했었고, 올림피아스가 출생한 곳, 자라난 곳은 바로 마케도니아 왼쪽에 있는 에피루스입니다. 그러니까 마케도니아의 정통 사람이 아니라는 거죠. 본국 사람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 에피루스에서 필리포스 이 세에게 정략결혼으로 오게 된 거죠.
그런데 이 올림피아스가 믿고 있는 종교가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디오니소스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아, 비티에스 노래 중에서도 디오니소스가 있던데, 디오니소스는 어떤 신입니까? 술을 사랑하는 주신이죠. 그런데 이 디오니소스는 그 당시 그리스인들이 믿고 있는 정통 종교가 아니에요. 그냥 민간 신앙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무속신앙이에요. 굉장히 신비롭고 주술적이고 그렇습니다. 근데 올림피아스가 여기에 푹 빠졌다는 거죠. 디오니소스 무희들과 춤을 추기도 하고 축제 때 무아지경에 빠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디오니소스 신앙을 믿는 사람들이 보통 뭐를 광신적으로 숭배하냐 하면 뱀을 광신적으로 숭배합니다. 뱀을. 뱀을 길들여가지고 품에 안고 자죠. 남편 필리포스 이 세 가까이 가고 싶습니까? 나보다 뱀을 더 좋아해요. 나 침대에 가려고 그러는데 뱀이 내 옆에 누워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필리포스 이 세와 올림피아스의 사이는 점점 더 멀어지죠. 마케도니아판 부부의 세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사이가 멀어진다는 거죠. 그런데 이 올림피아스가 어떻게 해서 알렉산드로스를 낳게 되었을까? 자, 역사학자 플루타르크라고 있습니다. 이 플루타르크에 의하면 결혼식 전날 밤 갑자기 뇌우가 쏟아졌다. 천둥 번개가 쏟아지고 막 비가 쏟아지고 난리가 났는 거예요. 그런데 이 번개가 올림피아스 배에 떨어졌습니다. 여기에서 맹렬히 불길이 솟아났다는 거죠. 결혼식 전날 밤 꿈을 꾸었다는 거죠. 여러분, 번개 벼락 그러면 십이 신 중에서 누가 생각납니까? 제우스가 생각나죠. 여러분, 제우스 꼬리를 봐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뭘로 변하고 있습니까? 뱀으로 변해 있죠. 그러니까 뱀으로 변한 제우스가 누구랑 잠자리를 함께 합니까? 올림피아스와 함께 잠자리를 하게 된다는 거죠. 이 사이에서 누가 났다는 겁니까? 알렉산드로스 삼 세가 났다는 겁니다. 플루타르크에 의하면. 그래서 어머니 올림피아스는 페르시아 원정을 떠나는 아들에게 출생의 비밀을 가르쳐줍니다. 자, 따다다따, 이게 효과 음, 음량이 좀 나와줘야 되는데 이렇게 말을 하죠. 넌 제우스의 아들이야. 이렇게 말을 합니다. 신의 아들 알렉산드로스가 된 거죠. 그리고 더 공교로운 것은 뭐냐 하면 알렉산드로스가 이집트를 정복했을 때였습니다. 그때 아몬 신전이라는 곳에서 신탁을 받았는데 이런 신탁을 받습니다. 알렉산드로스는 신의 아들이다 라는 신탁을 받습니다. 이 알렉산드로스의 이 신탁은 알렉산드로스가 대제국을 만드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이런 소문들이 적국에 다 알려졌으니까요. 내가 알렉산드로스한테 항복하는 것은 인간한테 항복하는 게 아니라 신의 아들한테 항복한다는 명분을 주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우스의 아들이 되고자, 제우스의 아들임을 증명하고자 더욱더 노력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알렉산드로스 대제국이 건설되었다는 겁니다.
알렉산드로스의 모습인데요. 어떤 모습이 가장 눈에 띕니까? 투구가 굉장히 멋지죠. 무슨 투구입니까? 황금 투구예요. 그리고 깃털이 하얗죠. 그러니까 흰 깃털을 휘날리면서 최선봉에 나서는 사람이 누구냐 하면 바로 알렉산드로스 삼 세라는 거죠. 굉장한 자신감이었습니다. 특히 더 재밌는 것은 뭐냐 하면 공성전을 펼치는데 보통 성벽을 기어오르면 이렇게 지휘관을 먼저 기어오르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죠. 그런데 가장 먼저 그것도 황금 투구를 쓰고 그리고 전진을 하게 된다는 거죠. 성벽을 가장 먼저 기어오르게 됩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하는 말이 있어요. 항상 하는 말. 나 알렉산더야. 누가 봐도 알렉산더입니다. 황금 투구는 얕밖에 안 썼으니까. 모든 이목을 다 끌게 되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에 올라간다는 거죠. 그 성을 빼앗게 된다는 거죠. 이런 자신감, 신의 아들 알렉산드로스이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거죠. 그리고 이 어머니에게 받은 두 번째 영향은 정복 야망입니다. 항상 알렉산드로스 삼 세는 이런 말을 많이 했습니다. 두려움을 정복하는 자가 세상을 정복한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런 말도 했었죠. 한 마리 양이 이끄는 사자 군단은 두렵지 않다. 한 마리 사자가 이끄는 양떼가 두려울 뿐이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이렇게 두려움을 모르는 알렉산드로스 삼 세, 트라우마가 있었습니다. 위대한 정복왕의 트라우마, 뭐였을까요? 바로 어머니 공포증이었습니다. 아버지 필리포스 이 세도 세상에 두려울 것이 없었습니다. 그리스 본토를 내가 다 점령을 했는데, 근데 유일하게 와이프만 두려웠어. 마누라만 두려웠는 거예요. 맨날 뱀 들고 있으니까 얼마나 무섭겠어요. 그죠? 역시 아들 알렉산드로스 삼 세도 누가 두려웠습니까? 어머니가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이런 말을 했죠. 난 쉴 곳이 없다. 안식처를 찾아서 세상 끝까지 갈 것이다. 이 당시에 세상 끝 어디라고 보았습니까? 인도라고 보았죠. 인도. 자, 인도까지 갑니다. 알렉산드로스의 마지막 전투가 바로 히다스페스 전투, 인도였다는 거죠. 이 당시 인도의 코끼리 부대를 이끌었던 포루스 왕이 있습니다. 이 포루스 왕하고 격돌에서 아주 멋지게 승리를 거두었는데요. 자, 인더스 강 가까이에서 전투를 했는 게 바로 히다스페스 전투였습니다. 그러면 이 지구의 끝, 세상의 끝은 어디라고 보았냐 하면 갠지스 강이었어요. 근데 갠지스 강까지 진군하려고 했으나 막았습니다. 부하들이 더 이상 못 가겠다고. 힘들어서 못 가겠다고. 여기서 멈추자고 했습니다. 마침 장마까지 졌습니다. 그러니까 비가 내리고 이러니까 더 이상 진군을 못했습니다. 알렉산드로스 삼 세의 정복전쟁은 여기서 마감이 된 거죠.
알렉산드로스는 죽습니다. 몇 살 때 죽었을까요? 서른세 살 때 바빌론에서 죽습니다. 여러분은 알렉산드로스 삼 세가 어떻게 죽었다고 알고 있습니까? 열병에 말라리아로 죽었다고 알려져 있죠. 그런데 이천십사 년도 뉴질랜드에서 이런 새로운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알렉산드로스 삼 세는 말라리아 열병으로 죽은 게 아니라 독초로 만든 와인으로 사망했다는 결론을 냈습니다. 이 남자가 바빌론에 와서는 더 이상 정복할 땅이 없었으니까 술에 쩔어 살았다는 거죠. 그때 독초로 만든 와인을 먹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며칠 동안 시름시름 앓다가 죽게 되는데 알렉산드로스 삼 세는 죽을 때 유언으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정복자 알렉산드로스의 유언입니다. 죽어서 내 몸이 누울 곳은 고작 이 한 평뿐인 것을, 이 한 평을 위해서 수많은 적을 상대하고 수만리 길을 달려왔단 말인가라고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유언을 덧붙입니다. 내가 죽을 때 내 손을 바깥에 내놓도록 하여라. 다른 사람이 볼 수 있도록. 왜 그랬을까요? 세상을 정복했던 나 알렉산드로스도 이 세상을 마감할 때는 빈손으로 가는 것을 세상 사람들이 알게 하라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아버지와 어머니로부터 받은 영향의 결과물 무엇입니까? 바로 알렉산드로스 제국의 탄생이라는 거죠. 알렉산드로스 제국의 시작은 테베의 반란을 진압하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알렉산드로스는 스물 살 때 왕이 되었습니다. 애송이가 왕이 되었다고 주변국들은 생각을 했겠죠. 그래서 전부 다 반란을 일으킵니다. 이때 알렉산드로스 테베를 본보기로 보여주죠. 한 놈만 패는 전술을 여기서 나왔다는 겁니다. 육천 명의 테베 시민들을 죽이고 삼만 명을 포로로 잡아갑니다. 나라 안에서 반란을 일으키려고 하면은 이 지도상에서 없어져야 될 각오를 해야 된다는 거죠. 테베의 반란을 진압한 알렉산드로스, 아테네의 항복을 받아냅니다. 그리고 알렉산드로스의 동방 원정이 시작되는 거죠. 그라니코스 전투에서 이집트를 정복하고, 그리고 이수스 전투, 가우가멜라 전투, 그리고 히다스페스 전투까지. 이 알렉산드로스의 동방 원정은 성공으로 끝납니다. 알렉산드로스가 원한 것은 하나입니다. 모든 사람이 하나의 민족이라는 것. 이 세계관을 알렉산드로스 삼 세가 가졌다는 거죠. 보편 제국을 만들고 싶었습니다. 그리스 폴리스의 어떤 개인적인 작은 세상을 건너뛰고 넓은 제국, 보편적인 인간이 다스리는 나라, 이걸 만들고 싶었다는 겁니다. 이 세계관을 가장 잘 보여주는 게 뭐냐 하면 이겁니다. 페르시아 여인과 자기 밑에 있는 병사 일만 명을 합동 결혼식을 시키는 거죠.
동과 서가 합해지는 겁니다. 통합이 되는 거죠. 역시 알렉산드로스 삼 세도 페르시아 공주와 결혼을 합니다. 다리우스 삼 세의 딸과 결혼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 헬레니즘 제국이라는 것을 만들어냈습니다. 이 헬레니즘 제국은 알렉산드로스 제국의 다른 말이기도 하죠. 헬레니즘 제국의 아이덴티티는 뭘까요? 통합이라고 저는 말하고 싶습니다. 동과 서가 만나서 하나의 문화를 이루어내었다는 거죠. 인종을 초월한 관용이라든지 문화를 초월한 통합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 헬레니즘 문화 속에서 녹아냈다는 거죠. 지금까지 알렉산드로스 제국을 탄생시킨 어버이 효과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아버지에게 받은 영향, 천재적 전략과 전술이고요. 최고의 교육을 받을 기회도 받았습니다. 어머니에게 받은 영향은요, 개방성과 자신감, 그리고 정복 야망이었죠. 이 모든 것들이 어버이 효과로 나타났고 알렉산드로스 제국을 탄생시켰다는 겁니다. 아버지에게는 좀 더 현실적인 영향을 받고 어머니에게는 좀 더 정서적인 영향을 받았겠죠. 우리가 지금 어떤 모습으로 살고 있든 어버이 효과를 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부전자전이란 말 들어보셨어요? 모전여전이란 말 들어보셨습니까? 아, 너 나이가 들면서 엄마를 더 닮아가네, 아빠를 더 닮아가네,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죠? 여러분 자녀의 모습도 어버이 효과의 결과물이 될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어떤 어버이가 되겠습니까?